마트에 가면 아, 김밥도 있고. 허! 외관은 지금 이런 느낌, 느낌적인 느낌. 자, 밝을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 좋네요, view가. 김봉삶 티비. 자, 다 왔다, 다 왔어. 자, 오늘 사람들이 있을란가? 불빛이 뭐 거의 없는데? 안녕하십니까, 김봉삼입니다. 안녕.
Hi.
인사드려야지.
Hello.
누굽니까? 입에 이거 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해야지. 오랜만입니다 해야지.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김봉삼 티비 한번 해줘.
김봉삼 티비.
안녕. 많이 컸네. 인사드려.
Hello.
오, 영어로 하네. 컸다고.
Yes.
오, yes. 오늘 와이프가 친구들 만나러 계모임을 갔습니다. 그 집에 저희 세 명이서 놀고 있다가 아, 너무 심심하다, 우리 캠핑이나 갈까? 그래서 급으로 지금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이스박스랑 휴대용 변기 그것만 딱 챙겨가지고 바로 나왔거든요. 지금 도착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지금 사람들이 여기 많이 없어서 아주 좋네요. 여기 노지고요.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 빨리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세팅해볼까?
Yes. Yes.
입에 하지 말라니까.
Yes.
자, 가보자. 루프탑 텐트는 금방 세팅이 끝났고요. 이제 어넥스 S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넥스 S를 빨리 쳤습니다. 이게 어두워가지고 그냥 대충 쳤고요. 외관은 지금 이런 느낌, 느낌적인 느낌. 정말 신속하게 칠 수 있습니다. 볼때 이런 게 없으니까 바로 그냥 탁 팩만 박으면 되니까 너무 편하네요. 이 안에서 이제 저희가 같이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이 지금 배가 많이 고프다고 하네요. 합니까?
네. 네.
빨리 줄게.
김밥 주세요.
네.
김밥 줄게. 자, 이걸로 이쑤시개로 우리 콕 찍어서 먹어.
손으로 먹어요.
치즈김밥 좋아하니까 아빠 치즈김밥 많이 샀어. 먹기 좋지 이거?
응.
크기가.
응. 아빠 어디 앉았어?
음, 응, 상해.
어디 앉았어? 치킨이야?
음, 이거는 뼈 없는 거 먹어.
양념치킨.
시원한 바람 들어오게. 물도 먹고. 포크하고는 필요 없겠지 지금?
어. 어.
그리고 이제 아빠도 먹어볼게.
네. 네.
제 거는 스시입니다. 스시. 연어 스시.
아빠 컵 좀 줘.
맛있겠네요. 음, 서머스비. 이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음.
자, 짠. 맛있게 먹자. 재밌게 놀다 가자.
음. 안녕히 계세요. 김봉삼입니다. 이건 더러워.
잘라주고. 집에 있는 것보다 여기 놀러 나오니까 훨씬 좋지?
응, 응.
집에 있으면 뭐하지?
아빠.
저는 이 생강 진짜 좋아합니다. 너무 너무 맛있어요 이거.
진짜 좋아요.
스시랑 이거는 빠질 수가 없지. 연어 스시 와이프가 좋아하는데 엄마 좋아하는데 맞지?
응.
아, 맛있겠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머스비가 음료수처럼 진짜 맛있거든요. 왜 이래 이거. 그 도수가 사 점 오 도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맥주랑 비슷하고요. 아주 맛있습니다. 그 제가 데미소다 애플 그 좋아하거든요. 음료수. 데미소다 애플인데 술인 겁니다. 여름에 진짜 즐겨 먹습니다. 시원해가지고 뭐 진짜 맛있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하하하하.
음, 맛있어. 술을 마셔야 되겠다. 어우, 아늑하네.
아빠 강아지 이불 좀 줘봐.
재밌게 놀고 있습니까?
응. 네.
자, 그럼 여기 둘이 놀고 있어. 아빠 밥 좀 먹고 있을게. 빠이빠이. 아이들은 위에 올라가서 놀고 있고, 이제 저는 약간 테이블을 이쪽으로 좀 빼서 좀 널찍하게 앉아서 즐기겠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노지인데, 그러면은 화장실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어, 큰 거 작은 거 어떻게 하냐, 아, 뭐 배 아프다, 화장실 가고 싶어 하면 어떻게 하는데, 예, 궁금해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휴대용 변기입니다. 처음으로 오늘 개시했어요. 완전 새겁니다, 새거. 딱 열면 여기 이걸 레바로 딱 하면은 물이 내려가죠. 좋습니다. 이게 없으면은 이런 데를 못 오죠. 근데 저기 있으니까 올 수 있는 겁니다. 아, 진짜 좋네요.
고맙습니다.
음.
맛있다. 아빠가 문제 한번 내면 언니가 맞추고, 언니도 문제 내면 아빠가 맞추고 이렇게 하자. 그럼 언니가 문제 내봐.
음.
정답.
그래.
코끼리.
딩동댕동. 제자 아빠 차례. 강아지.
정답.
와우, 와우.
고양이.
음, 음, 왕송이.
정답.
따가닥, 따가닥, 따가닥.
정답. 말.
응.
삐약삐약삐약삐약삐약삐약.
응, 삐약이.
삐약이 이름이 뭐지 원래?
이름
진짜 이름. 병.
병아리.
오, 정답.
병아리.
잘하네, 최고.
지금은 마트에 가면 이거 할까?
음. 마트에 가면 술도 있고,
마트에 가면 소세지도 있고,
마트에 가면 통닭도 있고,
마트에 가면 치즈도 있고,
뭐 있다고?
치즈.
응, 맞아. 마트에 가면 아, 삼겹살도 있고,
마트에 가면 아이스크림도 있고,
마트에 가면 과자도 있고,
마트에 가면 주스도 있고,
마트에 가면 아, 김밥도 있고. 허!
마트에 가면 슈퍼맨도 있고, <laughs>
슈퍼맨.
장난감.
아, 장난감.
마트에 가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라면이지.
아줌마도 있잖아. 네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 많이 묻나? 이렇게 밝은 별을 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별 많이 보입니다. 와, 너무 이쁩니다. 완전 아늑하네요. 어넥스에스 진짜 매력적입니다. 자, 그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와. 그렇지. <laughs> 언니, 잘 자. 이불 덮고. 이거 빼. 자, 이거 빼. 강아지. 그렇지. 따농, 머리 들어봐. 이거 베개 베. 됐어. 어, 누, 누, 누. 됐어. 언니 잘 자. 내일 아침에 보자, 우리. 따농이도 잘 자. 잠들었습니다. 저도 같이 자보겠습니다. 자자, 우리 애기들. 자, 그럼 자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 애기들.
잘 잤어? 나가보자. 우와, 했다. 와, 어제 저 차 진짜 시끄럽더라 저거. 잠을 못 잤어, 잠을 못 잤어. 와, 진짜 이웃을 잘 만나야 됩니다. 중간에 한번 깼거든요. 새벽에 너무 시끄럽더라고요.
나도 괜찮아.
어, 와, 진짜 시끄럽더라, 맞지? 옆에 캠핑 온 사람들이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고 이런 거 저는 듣기만 했고 제가 겪어보지를 못했는데, 어제 처음에 조용하더만은 나중에 딱 친구들이 오더라고요. 한 차 두 차씩 오다가 노래 틀고 막 노래 부르고 막 시끄럽게 웃고 떠들고 하는데 진짜 민폐더라. 날씨가 좋습니다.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맞지? 음. <laughs> 아빠가 아빠 가스를 안 들어가가지고, 아, 집에 가서 먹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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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이제 덮고 슬슬 준비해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하고 같이 네 명 완전체가 모여서 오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워볼게요. 자, 밝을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인 솔캠은 뭐 충분하고 이 인까지도. 하, 좋네요, 뷰가.
여기. 지켜보고 있어.
자, 이제 여기 우리 여기 있던 자리 싹 치우고 가야 되겠지. 쓰레기는 이 안에다 담아봅시다. 시작. 누가 더 많이 담나 한번 볼까?
빨대.
이것도 있고, 그렇죠. 자,
아빠 이거 아이스크림 빨대야.
음, 맞아. 아이스크림 막대기. 우리가 버린 거 아닌데도 갖고 오네. 착하네. 버려, 이 안에. 집에 가서 분리수거하자. 손 닦아. 악양뚝방 종합 안내도. 야, 여기 쉼터도 많고 꽃단지. 가보자. 와, 꽃 이쁘네. 아, 짜냐, 꽃 봐. 이쁘지? 와. 집으로 가볼까?
좋아.
좋아요. 자, 집으로 갑시다. 좋습니까?
네.
다음에 또 여기 오고 싶습니까? 여기 다음에 또 오고 싶습니까?
네.
네, 출발합시다. 저 안에도 이쁜데 햇빛이 뜨거워서. 다음에 선크림 바르고 엄마랑 같이 오자. 정리 정도는 싹 다 했고요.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인사하자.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봉삼이었습니다.
바이.
노지 캠핑의 완성은 변기도 아니고 매너 있는 이웃이다.